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목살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목살 고르는 법. 식자재 마트나 대형마트, 코스트코 가면 이렇게 목살이 있죠. 목살 이렇게 한 팩으로 지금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중량은 2kg 정도 나와요. 2kg. 2kg 100 정도 나오는데 진공지 뜯고 핏물 좀 닦으면 2kg 정도 나올 것 같아요. 한 덩어리로 사시는 분들이 있죠. 아직 지방은, 제가 지금 지방에 살고 있지만 지방 쪽에는 한 덩어리씩은 잘 사지 않는 것 같아요. 좀 시골 쪽으로 가셔야지 덩어리를 구매하시는데, 많은 영상을 보니까 위쪽 코스트코나 뭐 이마트 트레이드 코스트 그런 데 가면 덩어리씩 팔더라고요. 덩어리를 가져가셔서 집에서 잘라서 소분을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덩어리를 보여드리면 여기 앞에가 이쪽까지는 마블이 많이 보이시죠? 마블이 많이 보입니다. 이쪽을 다른 데 가서 보시면 꽃 목살, 뭐 꽃살 목살, 뭐 꽃이 피었다, 마블링이 꽃이 피었다 그래요. 꽃목살로 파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이쪽 뒤에는 삼겹살과 마찬가지입니다. 앞쪽이 맛있는 부분이고 뒤쪽이 살이 많은 부분이에요. 삼겹살은 뒤쪽이 미출이라 그러고, 목살은 그냥 뒤에가 살 덩어리라고 그래요. 살 덩어리. 살이 많은 부분. 이쪽이 제일 맛있는 부분이에요. 오늘은 목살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정육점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목살을 못 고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목살 고르는 팁, 그 다음에 목살이 진열되어 있을 때 고르는 팁. 자, 아까 진공지를 벗긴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더 선명하게 보이시죠? 진공이 되어 있을 때보다는 더 선명해요. 앞이 마블링이 많은 부분이고 뒤쪽이 살이 많은 부분입니다. 이제 이거를 제가 갈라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르면 단면이 이렇게 나와요. 자, 단면을 보시면 정말 이쁘게 생겼죠? 목살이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앞부분입니다. 앞부분. 앞부분 제가 지금 세 덩이 잘랐는데 앞부분을 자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이런 모양이 나오면 진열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고기처럼 나오죠. 판매하는 고기. 이렇게. 정말 이쁘게 생겼죠? 여러분, 이런 목살을 고르셔야 돼요. 그래야지 집에 가셔도 만족하고 고기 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앞쪽은 마블링이 많은데 뒤쪽은 마블링이 적은데요. 자, 뒤에입니다. 뒤에. 뒤에는 살이 더 많죠. 앞과 앞이 더 이쁜데 이쪽이 앞이에요. 앞이 더 이쁘고 뒤쪽은 그래도 마블이 좀 있다고 하지만 거의 살 부분입니다. 살 부분. 이걸 썰었을 때는 고기가 이렇게 나와요. 고기가 아까하고 많이 다르죠. 고기가 이런 상태로 나옵니다. 근데 이거와 이제 아까 그 고기를 비교해 보면, 자, 이렇게 앞부분과 뒷부분 많이 다르죠. 앞부분, 뒷부분 이렇게 두 개 비교해 보시면, 자, 비교. 이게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뒤에 목살이고 이게 앞에 목살이에요. 앞 머리 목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다. 이걸 사 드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맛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뒤에 부분만 되어 있다. 이건 팍팍해요. 퍽퍽하다 그러죠. 이건 수육을 해도 퍽퍽합니다. 이렇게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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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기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마무리. 그래서 여기까지는 썰고 뒤쪽은 뭐 찌개감을 드리거나, 보통 매장에서 보면 보통은 뒤에 이제 이런 고기들은 찌개로 나가요. 찌개로 나가거나 바베큐 하신다 그러면 바베큐 하실 때 두껍게 썰어서 칼집도 내드리고, 목살도 칼집을 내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살 고르실 때는 앞쪽만 고르시면 좋다는 거, 이쪽만 고르시면 마블이 정말 좋아서, 저희 매장은 여기까지 썰고 뒤쪽에 제가 지금 3장 썰었는데 여기까지 썰고 뒤에는 찌개감으로 줘요. 찌개감을 드리거나 아니면 바베큐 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썹니다. 두껍게. 그래서 칼집을 내드려요. 칼집을 내면 어느 정도 식당에서 드셨겠지만 칼집을 내면 조금 부드러운 감이 생기긴 해요. 이제 근막이 다 잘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저희 매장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은 앞쪽을 우선적으로 드린다는 거. 진열할 때도 앞쪽만 우선적으로 진열을 해요. 다른 매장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목살 고르실 팁이에요. 팁. 목살 고르실 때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부분만 사셔도 돼요. 이 부분만. 이렇게만 사셔도 정말 성공한 겁니다. 어디 정육점을 가실 때, 정육점이나 대형마트 가시면 고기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다. 이걸 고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걸 고르시면 성공을 하신 거예요. 성공. 아, 오늘 정말 맛있는 고기 드실 수 있겠구나. 오늘 맛있는 고기, 오늘 정말 맛있는 고기 먹겠구나. 성공을 한 겁니다. 저희 매장은 이렇게 진열해요. 이렇게 좋은 고기만 드시라고 이렇게 진열을 하고, 뒤에 부분은 찌개감을 드리고 있어요. 찌개감을 드리고. 너무, 너무 상태가 좋지 않으면 저희가 먹어요. 그런 거 주면 손님들 되게 싫어하셔요. 아예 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앞부분 3개를 날렸는데 앞부분까지 포함을 해서 이 정도만 사셔도, 여기까지만 사셔도 성공하신 거예요. 이렇게 마블. 뒤에 부분도 어느 정도 마블은 좀 있으니까 앞부분이, 뒤에 부분에 이 정도 부분이 정말 안 좋거든요. 제가 썬 부분이 정말 안 좋은 부분이에요. 이게 썬 부분이 정말 안 좋아요. 퍽퍽하기도 제일 퍽퍽하고, 이렇게 고기를 사시면 이 정도만 사셔도 고기 좋아요. 이 정도만 사서 성공하셨다. 목살 보실 때는 이렇게 마블이 꽃이 폈다 그래서 꽃 목살이라 그래요. 다른 데는 또 이걸 브랜딩 하는 데도 있고, 정말 이렇게만 사시면, 이렇게 사시면 성공한 고기를 고르는 팁이다. 저희 매장은 여기까지만 팔고 있다. 뒤에는 팔지 않습니다. 저희 매장은 이렇게 팔고 있어요. 저희 매장은 또 고기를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에 보시면 저희 매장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제 매장에 저희 매장 스토어에 오셔가지고 맛있는 고기 고르셔서 즐거운 저녁 한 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목살 고르는 팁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항정살, 가브리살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